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2024년 7월 14일 주일, 오늘은 호세아 시리즈 이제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호세아서 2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이고요. 그 중에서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은 회복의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해 이스라엘의 죄악을 드러내고 심판을 경고하는 메시지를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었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한 맹렬한 분노만을 표출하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경우 이스라엘의 미래를 더욱더 풍성하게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메시지도 함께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아버지로서 자녀를 대하는 커다란 사랑과 긍휼이 있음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1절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자, 여기에서 형제로 지칭된 암미는 백성이라는 뜻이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의 회복을 이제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매로 불려진 루하마는 깊이 사랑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존재로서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본 1절의 말씀은 사실 이 본문 1장의 끝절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결론을 맺는 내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1장 11절에서의 이스라엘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11절 말씀 한번 볼까요? 11절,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그런데 1절에서 너희로 지칭한 것은 어느 개인이 아닌 단체, 즉 민족을 말하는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악에 몹시 분노하시며 징벌을 예고하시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스라엘의 돌이킴을 촉구하며 회복에 대한 예비 또한 하고 계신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조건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은 아닙니다. 회복에는 전제되어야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2절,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자, 여기 이 말이 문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자, 해석가들에 의하면 어머니는 이스라엘이라는 국가, 즉 민족을 의미하고 어머니와 쟁론하는 자녀는 백성 개개인을 상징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쟁론하라라는 표현인데 리브라는 발음인데 싸우다, 다투다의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법정에서의 논쟁을 벌이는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이스라엘 백성 각자는 모두 구습에 찌든 자신들의 죄악에 대해서 아주 치열하게 반성하고 돌이켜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하나님을 떠남으로 인해서 무너진 국가를 바로 세우는데, 바로 다시 빌드업하는 데 필요한 희생을 감내해야 하는 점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죄를 짓고 그에 대한 회개를 하였다고 해서 문제가 바로 해결되는 것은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물론 이사야서에 보면은 너희 죄가 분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흰 것이요 붉을지라도 아주 깨끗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 있지만은 여기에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 그런 부분에서 많은 부분들이 기독교를 오해하고 심지어 일부 기독교인들조차 회개하면 무조건 나의 과거가 없었던 일처럼 해주신다는 것으로 왜곡해서 회개 이꼬로 완벽한 용서의 장치가 마치 자신들의 허물을 커버해주는 그냥 세탁용 도구처럼 인식하고 있는 것은 참 큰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그냥 내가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제 용서 받았다. 나의 과거는 깨끗하게 세탁되었어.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죄를 짓고 그 심각성을 깨달아서 진심으로 회개하면은 물론 용서를 받습니다. 그런데 그 용서에는 철저하게 자신의 잘못으로부터 돌이키는 과정에서의 아픔이 따르게 됩니다. 정말 자신이 잘못을 회개했으면은 그 잘못된 점을 다시 돌이키려고 시도를 해야 되고, 그 시도를 하는 과정에서 아픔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필수입니다. 그걸 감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로 인해 틀어진, 뒤틀어진 모든 상황들에 대한 원상복구, 반작용으로서 원상복구되는 과정이 따르는데, 그 원상복구되는 과정에서 뒤따르는 모든 수고와 고통이 반드시 수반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필수의 과정입니다. 회복되기 위해서. 우리가 옷을 많이 오래 입으면 때가 타죠. 그 때가 타면 빨래를 하지 않습니까? 자, 빨래를 하면 이제 비누도 넣고 비누가루도 넣고 해서 막 빨래를 물에 돌립니다. 그리고 탈수를 합니다. 그리고 쥐어 짜죠. <laughs> 그래서 말리는 과정을 이제 따르게 됩니다. 네. 빨래도 우리가 입는 옷도 때를 빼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의 죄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고 깨끗하게 되려면은 <clears throat> 그 과정에서 더러운 죄를 떨어내고 다시금 회복하는 과정에서의 여러 작업이, 여러 고통들이, 수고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구약에서 형 에서의 장자의 직분을 훔친 야곱 있죠. 우리가 얼핏 보면 야곱을 굉장히 하나님의 믿음에, 하나님 향한 믿음이 아주 투철한 믿음이 아주 좋은 신앙인으로 막 우리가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훌륭했죠, 에서보다. 그런데 그 방법이 있어서 좀 바르지 못했습니다. 예, 형 에서의 장자 직분을 훔친 것은 사실 하나님이 훔치라고 그렇게 한 것은 아닙니다. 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야곱이 자기 개인적인 야망에 의해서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형 에서의 장자 직분을 훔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훔쳤다는 그 잘못에 대한 대가를 처절하게 치루어야만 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네. 다윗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가족사에 상처가 생기는 대가를 치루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통해서 잘 알고 계시죠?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에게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회복의 기회를 주시지만 그 <clears throat> 회복의 조건으로 과거의 잘못된 악습을 끝내고 도려내야 하는 몸부림이 있어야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자, 3절을 보면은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점점점점. 네. 자, 3절에 보면 그렇지 아니하면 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3절에서 이 그렇지 아니하면 이라는 문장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회복의 과정을 통한 돌이킴의 수고를 감수하고 감당하기를 거부한다면 이라고 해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마치 회개한 듯 보이지만 거짓된 위선의 모양새만 보인다면 이라는 의미도 포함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그렇게 끝까지 버틴다면 결국 하나님의 진노는 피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 됩니다. 14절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와서 말로 위로하고. 자, 14절의 말씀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회개에는 회복의 과정이 필요하고 그 과정에서 수반되는 고통 역시 감내해야 한다는, 감수해야 한다는 것을 그대로 확인해주는 말씀입니다. 자, 타일러는 타이르다, 좋은 말로 설득하고 독려하는 의미가 있죠. 즉, 돌이켜 회복의 과정으로 네가 잘 가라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거친 들이란 과거 이스라엘의 광야 40년 생활을 의미합니다. 상징합니다. 즉, 40여 년 동안 훈련받았던 시간들을 생각하면서 돌이키는 과정에서의 고난에 대해서 이거를 회피할 생각을 버리고 기꺼이 감수하라는 것입니다. 비록 힘들지만 다시금 복된 삶으로 돌아간다는 희망을 갖고서 그 힘든 것을 과정을 감수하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또 말로 위로하고란 그 모든 회복의 과정을 감수하며 이겨내라는 격려의 뜻이 있습니다. 넌 잘할 수 있을 거야. 견딜 수 있을 거야. 네. <clears throat> 자, 회개를 통해 회복의 과정에서 겪는 수고와 고통은 비록 힘든 과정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을 다시 찾는 소망과 생명의 길입니다. 그러나 회개를 거부하고 끝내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면 결국 엄청난 절망과 끝이 없는, 상상할 수조차 없는 괴로움만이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 저도 이 신학을 공부하라는 이 콜링을 받았을 때 엄청나게 현실을 왜 부정하고 <laughs> 거부하고 반항하고 조금이라도 회피할 길을 찾고 그랬습니다만 결국은 주님의 강권적인 은혜에 굴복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제가 끝까지 버티면서 거부할 수도 있었습니다. 네. 그러나 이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툴툴거리면서도 막 징징거리면서도 결국은 그 길을 갔었습니다. 그리고 과거 예전 같았으면 전혀 제가 감당할 수 없는 공부 내용이었음에도 또 주님께서 또 지혜를 주시고 또 끈기를 주시고 하니까 공부를 다 끝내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되더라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을 때 그 은혜를 받는 거 굉장히 감사한 일이죠. 근데 그 은혜의 과정에는 이러한 회복의 또 소스 프로세스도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따라야 하는 것이죠. 왜요? 끝까지 거부했을 경우에는 우리에게 남은 것은 뭐예요? 성문 밖에서 슬피 우는 일밖에, 이를 갈며 슬피 우는 일밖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나에게 주님의 은혜가 임했다. 내가 나의 허물을 발견하고 깨닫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 나와서 회개하고 돌이키고자 했을 때 금방 좋은 일이 안 생기고 왜 더 어려운 일이 생기고 힘든 일이 생길까? 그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정상이다. 왜요? 그동안 내가 잘못해왔던 것을 다시 돌이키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는 거. 네, <clears throat> 그것을 인내로서 버텨야 된다는 것. 그 이후에 조금씩 조금씩 회복의 길이 보이고 회복의 빛이 보이고, 네, 그렇게 된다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육신을 입은 연약한 존재죠. 그렇기 때문에 완벽한 삶을 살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네. 하지만 부족함은 부족한 대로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고자 노력하면 언제나 나를 또 돌아보면서 또 겸손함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은혜를 더욱더 풍성하게 해주시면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격려하며 독려하며 또 힘을 주시고 길을 내어주시는 은혜가 계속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신실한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